잉? 맥주 한잔 하는 게 즐거운 거야.
대추.
전진도 하나 오던데. 아, 삐전진.
반지하랑 개방 다운이고 반지 하나 더 다운.
아, 삐쇼, 삐쇼 피 이십 나온다. 개피 다운.
이 지역이 핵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어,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우리 에롱서에 아, 너구나. 개방 보는 중. 있다. 베란다 다운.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나이스. 이거 삐롱스나 다운인데 이러면? 에롱. 자박기. 하나는 자박기인데 하나는 모르겠어. 대잡은 자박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어떻게 하는 거냐? 어우, 야야야야야. 저 스나 있다.
삐롱 하나 있어요?
네.
이방 먹어놨어.
에롱선
이방 먹어.
삐삐삐삐삐삐.
아예 뭔데 피사십.
야, 저 롱 질렀잖아.
아, 애설대 피 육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음. 아. 걔 피 백일 거예요.
반피도 하나 있을 건데.
응응. 반피 둘.
나이스.
이 라스트 반피 둘이야?
예, 옆에 옆에 옆에.
리벤지 샷.
글로 갔어요. 글로 갔어요. 아니 아니 글로 갔어. 글로 갔어.
응.
이렇게? 오, 오. 아, 안 됐다.
나이스.
영 점 이 초 차이.
까비다.
아, 까비.
아쉽다.
세 개, 세 개.
유엘로 째고 있다. 나이스.
다운이고, 스나.
하나, 하나 더 있었어요, 유엘이야.
모나리자 있다. 모나리자 이거 다린비 봐줘야 되는데 누가?
못 봐줘, 못 봐줘.
다운이고.
나이스.
A고 왔다. A고 왔다. 피 삼십. A고 피 삼십 매살 때?
아래, 아래, 다리 아래. 에, 와인으로, 와인으로.
에 다리 아래?
만난다. 아이고.
그거에 머나 스나인 것 같아. 매살 때 일단 피 삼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매살 때 피 삼십, 십, 십.
너무 살짝 쐈는데?
그거에 야, 왜 매살 때 피 삼십이에요?
샷건 기가 막히시네.
팁 아, 팁시.
뭔 뜻이게?
몰라?
제 뜻이 있어요?
나이스. 저도 몰라요. <laughs>
천설클랜 오실래요? 이건 저도 아니긴 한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합격. 아 근데 이번 그거잖아. 윤치 그 샷건 클랜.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영수야.
오.
창창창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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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맞다.
아, 섭 존나 나가겠다.
그래서
어떻게 몇
어, 와.
오.
수류탄 투척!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웜에 왜 미안하다.
알려줄 사람. 알려줄 사람.
도와줄 사람.
오, 오.
이야.
오, 와우, 와우.
합격. 합격.
응, 응. 나 이거 좋됐다. 어.
이건 진짜 간다.
삼십사 초. 오빠, 뭐해? 게임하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와.
와 미쳤다.
성공.
휴.
레드팀 승리.
나 이 나 나 이분이랑 게임 다 하고 이분 차단할래.
미신데요?
<laughs>
<laughs> 환승하다 만나면은 약간
어이, 미신인데?
잘했어.
응.
뭐야? 어, 어디? 아, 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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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렀다 이거.
하나.
엘프미 엘프미.
이쇼프 하나.
저 이거 보는 중.
개구스나 뭐야?
피시 왔다. 아, 너무 아프다. 필, 피 삼십팔.
빠다 빠다.
하나 더. 호호.
와우.
성공.
야.
레드팀 승리.
저 이거 전진으로 봐줘야 하나?
피스나. 피스나.
어. 에롱 라플 있어요?
피스 나온 거 다운.
엔믹스 투척 영담
창 하나.
시계 하나.
하나 더. 여기 둘 있어요. 시계 둘 있었어요. 하나 다운이고 하나 더 있긴 했어요. 피 반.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적배 하나.
A쪽 계단.
A 입구 하나. 어.
나이스.
네 적배
A쪽 계단이었어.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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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육십. 못 받았다 이거. 피육십?
네, 돌면 잡을게요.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예?
왜?
페이크 올리시지 않아요.
쇼다 쇼다. 하나 더 쇼다. 쇼답에 홀 하나. 홀 하나 더.
어 어이스 어우.
어허허.
격자.
뛴다. 좆된다. 격자, 격자, 격자. 격자.
아.
다 아 뭐 계단, 계단, 계단. 이 층 올라갔다 와리. 와리 올라갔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이.
이분 샷건 개 지리셔. 봐 봐.
그러니까요.